영 드 애 리액션.
I thought it's their house.
수학여행 때 소방차 춤을 추기로 해 틈만 나면 연습 중인 덕선.
아니라니까 그거. 너는 그걸 왜 모르니?
Okay.
그때 쌍문동 친구들이 들어오고
이모 라면 세 개요.
Oh, the friends.
정팔아 떡볶이도 시킨다. 응. 이모님 여기 떡볶이 삼 인 분 추가요.
정팔아 우리도 시킨다.
야.
시킨다.
야.
좋다는 뜻이야.
It's on Jungwon.
다시 선우가 덕선의 어깨를 만지면서 라면 flirting을 하자 살짝 심쿵한 덕선.
안 먹어.
과민 반응하면서도 덕선이 음식값도 계산한 츤데레 정환.
대체 뭘 얼마나 처먹은 거야.
And it's Jungwon's way.
간다.
그렇게 라면을 먹으려는데 친구들 반응이 이상합니다.
Oh. Mm-hmm.
안 먹어? 걔가 너 좋아하는 거 같은데?
Ah, it's them.
걔 들어올 때부터 너만 봤어.
So this is why.
친구들의 탐정 놀이는 계속되고
결정적 증거.
Mm-hmm.
라면 먹을래? 축하해 덕선아.
Already?
엠비씨 틀어봐라.
엠비씨.
그리고 그 유명한 내 귀에 도청장치 방송사고가 일어납니다.
귀 속에 도청장치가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저 멋있다. 귀 속에 도청장치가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내 귀에 캔디 원조입니다. 그때 선우가 덕선을 부르는데
덕선아! 성덕선!
선우 형, 방송사고 났어. 얼른 와봐. 어, 선우야, 얼른 가서 저 밥 한 끼 해라. 그리고 저 덕선이 너는 가가지고 저 선우 밥 좀 퍼.
She's gone.
Oh, what? Where did she live?
Hey, what the?
Yo!
일 초 전만 해도 있었는데 아, 오늘 뭐지 확 지나갑니다, 다.
영 점 일 초 만에 방으로 뛰어들어간 덕선은
I mean, he already saw you with that outfit.
This is how it was in nineteen eighty-eight.
I knew it. I knew it.
Oh my god.
그런 덕선을 본 선우는
아니요, 저 태기방에서 애들이랑 라면 먹.
Oh no.
방송사고보다 더 놀랬네. 너 그 말고는 이 시간에 어디 간다 그래?
그러자 덕선은
라면 먹으러.
Oh no.
가자 선우야.
Stop.
No, no.
So oh,
No, she's twinning with him.
Girl.
Like couples.
삼 화 역시 끝까지 있는 영상은 두 개뿐이라 skip이 있습니다.
정봉이 아버지 데려가는 사람 있으면 이 집도 껴줄 거야. 선생님 전 남편 벌써 퇴근하시는데요.
You're right, that's fine.
Again, again.
성님이 저 정보의 아버지 보고 저 도둑놈이라 하는데요.
왜 꼭 도둑 아닙니까?
다음은 양손에 고사리를 사오신 덕선 아빠가 퇴근을 합니다.
What's up with that thing every day?
I think he doesn't like seeing them sitting there because he has to pass.
Is he drunk?
사셨는데요.
그런 덕선 아빠를 연신 놀리는 쌍문동 아줌마들.
Oh, these ladies.
고사리네 고사리 그거 남자 정력이 안 좋다던데. 선생님 또 뭔 소리 한다. 얼마나 좋으시면 저거 사시면 또 떠들라고 안 하십니까, 그죠?
What's up with this?
Ladies, ladies, yeah.
그 재미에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앞에 뭐 그냥 쪼그리 앉아갖고 나물 파시는 할맛이가.
She really hates it, and I get her.
아, 그분이 쪼그리 앉아갖고 요걸 판 뒤 요렇게 본게로.
I mean, they also need that money.
한편 정환이 아빠는 여유가 있음에도 귤을 딱 다섯 개만 사왔는데요.
Doesn't he even get hurt that she's not responding the way that he wants?
남들처럼만 쓰고 남들처럼만 살자고 김성균 씨.
쌀도 없어가지고 맨날 그 수제비 안 먹고 안 살았나?
돈이 생기면 뭐해? 수준이 안 따라주는데.
그러다 정환이 형 이야기가 나오고
요새 맨날 방에서 공부만 한다 우리 정보.
내기 할래?
And he's not doing anything for six years?
어? 학교에서 배운 것보다 우표에서 배운 게 더 많다고.
그러자 정환이 엄마는
너의 어머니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지. 이렇게 새끼야.
Oh my god.
라고 속으로만 외치고
그래. 학교 공부 그게 뭐 중요하니? 그냥 하던
I thought she really said that.
여기 소방차 못 추는 사람이 어딨어?
한편 덕선은 수학여행 때 출춤을 계속 틀려 친구들한테 구박을 받고 있는데요.
쟤 조용히 시키면 출 거야.
Cute.
아유.
Heck.
진정한 몸치가 뭔지 보여주는 덕선.
Oh, Tech, yeah, yeah, yeah.
He's out.
That's his cameo for this episode. He's done.
아니 들려?
어, 너 진짜 춤은 아닌 것 같아.
Oh.
그냥 우리가 돈 모아서 많이 많이 사줄게.
그리고 덕선 아빠는 또 뭔가를 사왔는데요.
<sighs> She's really frustrated.
그 얘기를 듣는데 내가 눈물이 다 나더만.
He care about other people's problem but his own family.
없는 형편에 계속 뭔가 사오자 화가 치밀어 오르는 덕선 엄마.
당신들 선생님 수학여행인 거는 아나. 아, 수학여행 가는데 돈도 한 번 없이 보내기가 어? 그래 돈이라도 한 이만 원치 보내야 되는데 우리 이번 달 생활비 꼴랑 사만 원뿐이 안 남았다. 어쩔 끼네 어? 말 좀 해봐라 좀 말 좀.
그러자 정환이 댁에 돈을 빌리러 가지만 들어가지 못하는 동일.
결국 엄마가 들어갑니다.
Now I get it when they say they live in the basement. They always come from that side downward.
I think the basement of this this uh,
하루아침에 돈벼락을 맞았는데 사람 속까지 금방 바뀌겠나. 낸 그래도
Ah, day one.
아이고야.
아니 근데 이 밤중에 어쩐 일이야?
하지만 쉽게 말하지 못하는 덕선 엄마.
아유, 매우 미안해갖고. 저기 저기 내 전에 빌린 돈 때문에 그러지? 아, 아유 됐어. 다음에 줘. 천천히 갚아.
전에 빌린 돈 때문인지 차마 빌려달란 말을 못합니다.
나 졸부야. 돈 많아.
Aw, she's about to borrow.
아유.
It's really frustrating on her part.
그때 덕선 엄마를 부르는 정환이 엄마.
보라 엄마, 자? 잠깐 나와봐. 이 시간에 어쩐 일이고? 친정에서 옥수수 보낸 게 있어서. 친정에서 옥수수 보낸 게 있어서.
Giving corn for very late at night.
그렇게 두고 들어가려는데 옥수수 밑에 종이 봉투가 보입니다.
There's money.
그리고 봉투에는 돈과 편지가 있는데요.
덕선이도 내일 수학여행 가지? 용돈에 보태. 정봉이 엄마.
외국인들도 한국의 정을 느끼게 됩니다.
용돈에 보태.
Aww. Despite being so rich overnight, she still has a heart for other people.
그렇게 덕선은 즐거운 수학여행을 갑니다.
Just like how I sing to Korean songs. You only know certain parts of the song.
어디선가 들려오는 큰 음악 소리에 창문을 열어보는데요.
The guys?
어느 학교야? 엠프 캡이다.
덕선의 친구들은 남고 장기자랑을 보러 가려고 담을 넘으려 합니다. 그런데 한참 후에 들리는 착지음.
Oh, the,
That was a thud. What happened?
They took a minute to fall out.
Oh, that's uh,
그렇게 일 등 마이마이 상품은 날아가고
안 된다니까. 나 여자 알레르기 있어.
Allergic to girls. She wants to win it, but it's not even her own effort.
왕주연이라는 애가 있어.
친구들 이름으로 동룡을 꼬시는데 성공합니다.
저기.
But I think Jungwon really came because it's Deoksun's request.
쌍문고등학교 소방차 어젯밤 이야기.
Oh my god! Let's go! Oh, I really wanna see Jungwon dance. He's doing it! Oh!
부끄부끄 하면서도 왕조연을 위해 춤을 추는 쌍문동 소방차.
The expressions on their faces. Look, bro, depression.
Oh.
Okay. Oh my Lord Jesus.
Oh! Cartwheel! They can actually dance! But this is a genuine act of love of Jungwon towards Dongsuk. Deoksun. <laughs> Dongsuk. Towards Deoksun. Because given that he's an introvert, he's performing in front of these students of a different school.
그렇게 멋지게 장기자랑을 하고 덕선에게 마이마이 카세트를 안겨줍니다.
She. Oh.
그리고 덕선은 친구들을 소개시켜주는데
내 친구들.
아, 아.
안녕하세요.
No, no.
얘 장기호, 우리끼리는 장만호.
예, 안녕하세요.
얘가 왕자연, 우리끼리는 왕조연.
이 정도면 사기입니다.
너 진짜 춤 잘 추더라.
He's scared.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저 춤.
Oh wow.
네가 선거 박남경 맞지? 야, 박남경보다 훨씬 잘 추던데? 어?
아이고, 이 과찬의 말씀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얘들아, 가자. 덕선아, 우리 그 나중에 정산할 거 있는 거 알지? 어? 그럼 저희는 이만.
그때 학주 선생님이 나타나고 덕선과 정환만 다른 방향으로 도망가게 됩니다.
야, 이 새끼들아, 거기서!
I go Deoksun. He can just make a head count though to track who is not there. Shucks.
나 기절 좀 시켜주라.
동룡과 선우는 붙잡히고 덕선과 정환이는 아주 좁은 곳에 나란히 서 있는데요.
Oh, they have this scene? From from what I know, they are actually dating in real life. This is so close.
That's where That's where she fell in love with him in real life.
Future husband. I just say she's your future husband. He is your future husband.
Dear future husband.
Oh! Is he getting the feels?
No! No.
See, it's so close. <laughs> And he only realized that now. <laughs> Also her. Oh my god. They can just, I mean, stand side by side. Why do they have to squeeze themselves like this? But I think Jungwon really likes Deoksun already.
그렇게 마이마이를 들으며 잘 자는 덕선과는 달리 잠을 못 이루는 정환.
I go Jungwon. The camera, the camera. Oh my god. I really like Jungwon here. <laughs> She's really hugging him. Oh. <laughs> Oh my god.
그리고 시간은 삼 년 전으로 돌아갑니다.
어머니 딱 한 달에 한 개씩밖에 안 삽니다. 어머니 한 개 따고 오백 원밖에 안...
오백 원이 작아, 오백 원이? 그 돈이면 연탄이 석장이야.
형 한 달씩.
어렵던 시절 정봉이가 모으는 주택복권 추첨날인데요.
Oh my god.
Oh my god, this is so like intense.
이천.
Woo!
사조에 십만 이천 몇백 됩니까? 백짜리.
Yeah?
Yeah, look at it twice.
외국인도 같이 긴장하고.
자, 남은 십 그리고 일짜리.
No way.
Imagine winning the lottery, bro.
No way.
What the fuck?
십짜리 육십.
Yo.
Oh my god.
Yo. <laughs> I'm shaking.
일짜리.
설마 삼이 됐나?
삼 번입니다.
Oh, crazy.
Oh my god.
그날 장남 노릇 다 해버린 정봉이었습니다.
I want to start buying lottery tickets.
<laughs>
It's exciting to think of.
Yeah, yeah, it's super exciting.
<laughs>
Aww. It's scary for Dongryong. <laughs> He doesn't even know why.
그렇게 삼 화가 끝이 납니다.
At least tell him why.
영 드 애 리액션.